총선 승리, 정권 탈환, 대한민국 오세훈입니다. 출마 선언 기자회견.
1년 9개월 만에 문재인 정권은 우리 대한민국을 중환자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김정은의 대변인 같은 대통령의 처신에 국가안보는 백척간두에 서 있습니다. 소득주도 성장, 최저임금제, 탈원전 정책 등 아마추어 경제 실험으로 빈곤층은 몰락했습니다. 김태우, 신재민, 양심적 내부 고발자에 의해 정권 부패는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대통령 딸 가족은 해외로 이주하고 영부인 절친 손혜원 의원의 투기 의혹에 최측근 김경수 지사 실형까지, 이게 나라냐 하는 탄식이 여기저기에서 들려옵니다. 단일 대우의 보수 대통합과 혁신을 이루어내 내년 총선에서 저들을 응징하고 그 힘으로 정권을 탈환하려 합니다. 지금 국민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 자유한국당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변화입니다. 새로운 변화는 우리의 철저한 자기반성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저부터 반성하겠습니다. 서울시장 시절 망국병인 무상복지 포퓰리즘에 맞서 더 치열하게 싸워서 이겼어야 했습니다. 그래야 지금 저들이 무차별 살포하고 있는 세금 포퓰리즘을 막아낼 수 있었을 것인데 제가 너무 성급했습니다. 한꺼번에 시장직까지 걸었던 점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머리 숙여 반성합니다. 그러나 공평이란 이유로 무조건 똑같이 나누는 사회는 지금도 반대합니다. 우리 자유한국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도자 한 사람을 중심으로 권력을 좇아 편가르고 싸워왔던 구태정치의 과거에 대해 국민들에게 사죄드려야 합니다. 이명박, 박근혜로 나뉘어 싸워왔던 지난 10여 년부터 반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우리 당에 덧씌워진 친박정당이라는 굴레에서부터 벗어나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정치인 박근혜를 넘어서야 합니다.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을 극복해야 합니다. 자유한국당의 당대표는 결코 누리는 자리나 영광의 자리가 아닙니다. 국민들로부터 한때 외면받았던 당을 대한민국 보수파의 중심으로 다시 재건하는 헌신의 자리여야 합니다. 무엇보다 자신을 희생하며 정권 탈환의 선봉장 역할을 해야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불안한 후보에게 기회를 한번 주어볼 만큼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가 한가하지는 않습니다. 이미 기회를 잡았었지만 처참한 패배를 자초한 분에게 다시 맡길 수도 없습니다. 다음 총선은 문재인 심판이 되어야 이길 수 있습니다. 양쪽 캠프에 뭐라고 표현했나요? 홍준표 전 대표께서 참모라고 그랬나요? 참모들이 소통을 시작했다, 이런 류의 말씀을 하셨는데, 그것은 양쪽 출판 기념회에 양쪽의 참모들이 축하 사절단으로 참석한 것을 침소봉대하신 말씀이다. 그 점을 분명히 하겠고요. 출마 선언을 하는 단계에서 단일화는 전혀 생각한 바가 없다. 제가 출마 선언문에 불안한 후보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정말 불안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본인이 당 대표를 했던 시절 직후에 비상대책위원회가 탄생한 전 대표의 경우 또다시 똑같은 현상이 내년 총선에서 벌어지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분의 행태가 바뀐 것도 없습니다. 그 점을 우리 당원들이 예의 주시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한 번도 검증된 적이 없는 분입니다. 다른 한 분은. 전당대회 직전에 정치권으로 처음으로 들어와서 미처 검증할 시간을 충분히 갖지 못한 상태에서 전당대회를 치르는 전략적 시점을 선택한 것으로 미루어 볼 때 무엇인가 불안한 요소가 분명히 본인에게 있지 않을까라고 미루어 추측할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언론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리고 부족한 제가 용기를 가지고 대장정에 나설 수 있도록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고개 숙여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TK로 떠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오세훈 전 시장의 출마 선언.
갔다 와.